일괄 정리하면 이분은 3일 만에 원금 회복 다 하고 700만 원 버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원격으로 들어간 거예요. 제 컴퓨터로. 지금 종목을 안 건드렸어요. 이 밑에 건 다 갖고 계신 거예요. 이 밑에 건 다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이 밑에 거는. 그러니까 위에 두 개만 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위에 게 시장에 밀려서 지금 16% 마이너스예요. 위에 거는 어제 샀는데 지금 마이너스 5%인데 1100만 원 손실이에요. 그러면 이게 지금 벌써 수계산 빠른 사람은 위에 거는 지금 주식이 약 한 2억 가까이 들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죠? 2억 가까이. 매수로가 가는 현금으로 매수할 수 있는 돈은 4천에서 6천밖에 안 돼요. 예, 이분이. 현재 상황이 4천에서 6천 아니면 많으면 9천. 예, 근데 이분이 지금 위에 거 2억을 갖고 있고 이 밑에 거 1억 7천을 갖고 있어요. 거의 3억 8천을 갖고 있어요. 두 개가. 지금 중요한 게 그거예요. 매수할 수 있는 돈은 4천에서 6천, 또 아니면 많으면 9천. 예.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신용으로 사면 어떻게 돼? 신용이 최상이에요. 지금 미수를 쓰고 있어요. 되게 웃기죠, 그죠? 미수를 쓰고 있다고요. 미수를. 미친 거 아니야? 미수를 쓸 수밖에 없어요, 계좌가. 왜냐면 첫 번째 이런 경우는 이 밑에 있는 그 종목을 매도를 쳐버리게 되면 이렇게 매수 안 돼요. 여러분들이 함부로 손절하라고 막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이 계좌 같은 경우는 왜 종목을 그대로 두고 있냐면 이거를 물량을 처리하게 되면 지금 주식을 3억 8천원을 쥐고 있거든요. 예, 3억 8천, 1000만 원 이걸 쥐고 있어요. 지금 두 종목에, 여기 두 종목 하나, one, two에. 근데 만약에 밑에 걸 가지고 있던 걸 정리하게 되면 이런 케이스는, 즉 이 케이스에서는 이걸 정리하게 되면 주식 매수가 이렇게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무조건 등락률만 볼 건 아니에요. 지금 계속 두 개를 하는데 미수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 계속 도전한다. 어떤 때는 700, 어떤 때는 마이너스 800, 어떤 때는 플러스 200, 그죠? 여기도 200. 왜냐면 결제일이 오니까. 그래 어쩔 수 없는 거야 지금 이 계좌는. 그러면 밑에 걸 팔아서 현금화를 시키면 되지만 주식 매수량을 이만큼 추가로 가져갈 수 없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이런 거 모르시죠? 그죠? 일반 투자자들은 계좌를 가졌을 때 얘를 지금 손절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가져가서 해결해야 되는지, 자기 마음에서 나는 손절하기가 아까워서 가져가는다 라와는 다르죠. 자기 심적으로 너무 이거 팔기는 너무 아까워서 못 파는 경우, 그죠? 그거와는 다르잖아요. 이 계좌 같은 경우는 팔게, 손절을 해서 팔게 되면 추가로 주식을 이렇게 못 산다 이거죠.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1대1 상담이 아니에요. 이 사실 투자자들이 몰라요. 거의 몰라요. 주식을 우리가 하면 뭐 종목이나 추천해주고 돈이나 받고 있는 줄 알아. 그런 게 아니에요. 이런 걸 딱 보면 안단 말이에요. 이 계좌는 손절을 해야 되는 계좌. 아니야. 이 계좌는 손절하지 말아야 되는 계좌. 못하는 계좌야. 손절을 하게 되면 이렇게 주식을 추가로 살 수가 없어. 어떤 경우는 손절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계좌도 있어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1,000만 원이네 그래요. 예를 들어.
1,000만 원 손실이네. 어제 산 거예요. 어제. 일부러 들어간 거예요. 어제 요거 차익하고서 단타 먹으려고 한 게 아니에요. 얘를 팔았어요. 어쩔 수 없이. 근데 작년에 10%까지 가더라고. 그랬던 저랬던 밑에서 샀어요. 일단. 사서 17,000주를 갖고 있었는데 밑에 추가로 더 산 거예요. 5만 몇천 주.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65,000주면 2,800원 잡아도 3,000원 잡아도 얼마예요? 거의 2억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1,000만 원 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2억이 만약에 20%만 가도 4천만 원 들어와요.
사실 그 정도
그죠? 폭을 가질 수는 없는 건데 이분은 미수를 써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란 말이야. 그지? 이런 상황에 놓여 있고, 얘는 신용이에요. 얘는 딱 두 개만 운영해. 나머지 밑에 거는 본인이 갖고 계시던 거야, 기존에. 이 프로세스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여러분들 예를 들어 어느 종목이 있어요. 이런 거 예를 들어 46%짜리다 그러면 아 이거 뭐 주식수 얼마 안 되고 물 타면 되네. 거짓말 하지 마세요. 이거 타려면 몇 억 들어가야 돼요. 예, 여기 마이너스 80%짜리가 있거든요. 200 몇 주밖에 안 돼요. 근데 엄청 내려갔어요. 마이너스 80%짜리. 이거 주식을 얼마치 사야 되냐면 10만 주를 넘게 사야 돼. 주식 250주를 253주인가를 물 타는데 10만 주를 넘게 사야 된다고요. 내가 안 탔어요. 계산을 한 거야 벌써. 그러니까 이런 계좌를 함부로 사고 파는 게 아니에요. 벌써 계산을 하고 들어가요. 뭐 얘를 물로 타기 하면 가능할까? 253주인데 얘를 타려면 몇 주가 필요할까? 10만 주를 넘게 사야 돼요. 포기했어요. 얘를 물을 타느니 차라리 다른 데 가서 수익을 내서 먹는 게 낫다 이렇게 하는 거지. 근데 이 계좌는 지금 도전을 계속하고 있어요. 요 두 개가 3억 8천이에요. 3억 8천. 그러면 계산 나오는 거야, 여러분들. 3억 8천이면 상한가 한 번만 가도 얼마예요? 1억 1천만 원 들어와요. 그죠? 그럼 이 계좌는 본전을 다 찾게 되는 거죠. 그죠? 기존 거 하나도 안 버리고 <clears throat> 단순히 플러스는 마이너스만 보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거는 말뜻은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도 많을 거예요. 자, 그러면 다른 케이스, 좀 특이한 케이스를 갖고 있는데, 직장일로 바빠요. 12시에 출근해서 밤늦게 봐요. 그러니까 장 주식을 못해요. 이렇게 해외 주식을 하던가 아니면 방법이 그 뭐랄까 자동을 쓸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근데 외부 거, 우리 거 말고 시중에 있는 자동 라이센스를 샀나 봐요. 한 서너 개 사신 것 같아요. 그 계좌를 한 7개 정도, 이것까지 7개. 도저히 손을 댈 수 없는 상황이야. 종목 수가 100개가 넘어. 당연하지. 당연한 거예요. 그건 이분의 잘못이 아니라 자동이 이었기 때문에 죄다 마이너스예요. 매도가 안 돼가지고. 그러면 이분 손실이 얼마 정도면 1억이 넘어요, 지금. 자동만 돌렸는데.
그래서 내가 판단을 해볼 때는 어떤 1대1 상담이 아니에요. 이거는 위기관리니까. 이 사람을 살려야 되니까. 그럼 남은 돈은 얼마냐? 다 합쳐야 5천이야. 근데 거기 있는 종목을 일일이 원금을 회복시키려면 5년이 가도 못 시켜요. 종목이 워낙 많아요. 100개도 넘어서. 관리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판단을 해봤을 때는 나머지 계좌는 정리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하시려면 하시고 말라면 말을 하세요. 본인한테 선택권을 줬어요. 그럼 정리하자 결정을 하셨어요. 그러면 정리가 됐어요. 돈이 들어왔어요. 그럼 여기 안에 거는 안 건드렸어요. 건든 거 없어요. 그냥 생긴 돈으로 주식을 산 거예요. 생긴 걸로 샀는데 주식이 1억 4천이에요. 1억 4천. 종목은 다른 거 안 건드렸어요. 밑에는 그대로 두고. 예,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벌써 원금 회복이 됐죠. 원금 회복된 거예요. 나머지 게 문제란 말이에요. 저쪽에서 손절한 게 문제란 말이에요. 그죠? 이게 한번 올라갔을 때 수익 상태로 돌렸잖아요. 그럼 잘 보세요. 오른쪽 거. 지금 얘는 1200이거든요. 현재 상태. 이게 1500, 600까지 올라가더라고. 1200이에요. 1200인데 그러면 나머지 500은 뭐예요? 기존 수익이 잡아먹고 있는 거예요. 기존 수익이. 그러면 한번 털어도 돼요. 그죠? 한꺼번에 털어도 되겠죠. 일괄 정리하면 이분은 3일 만에 원금 회복 다 하고 700만 원 버는 거예요. 그죠? 그럼 돈이 없었단 말이에요. 뭘로 만들었어요? 어쩔 수 없잖아요. 이게 자동 프로그램이 이제 시중에 있는 거는 다 검색기로 이용해서 하니까 검색기가 좋아야 돼요. 자동매매 쓸 정도의 놓인 사람들이 검색기가 좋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자기가 시간도 없고 공부할 시간도 없고 투자 실력도 딸리는 사람이 검색기를 이치적으로 검색기를 만들어 쓰면 얼마나 좋은 걸 만들겠나요? 본인이. 이럴 수밖에 없어요. 그죠? 다른 곳 스톡에서 개발한 걸 쓰세요. <laughs> 예, 이거 다릅니다. 그거하고는. 시장도 안 좋았잖아요. 코스피. 그죠? 그래서 이 경우는 뭐냐면 어쩔 수 없이 신용을 짰어야 되고 주식수를 지금 합쳐진 게 수량이 한 16,000, 17,000 정도예요. 17,000 주. 예, 17,000 정도 보유를 하고 있는데 보시면 맞나? 14,000 주인가? 4,000, 7,800, 8,000, 16,000 정도 되네. 16,000, 6, 7,000 주 좀 안 돼요. 그럼 816, 8, 8, 7, 56, 1억 3천 들고 있네. 그지? 1억 3천. 되게 웃긴, 맞나? 816, 88, 9,600, 382, 24, 58, 40, 3,000. 그렇네. 3천 더한 게 1억 한 2천, 한 1억 3천 좀 안 되게 들고 있어요. 그죠? 맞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분이 갖고 있는 주식수하고 비교를 해보시라고. 매수량이. 이것도 역시 비슷해요. 이걸 정리했을 때와 안 했을 때. 그지?
예, 이게 머뭇머뭇하다가 비싸게 주고 매수가 된 거예요. 잠깐만요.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매수가가 지금 7,800원으로 돼 있거든요. 7,748원, 7,800원, 7,650원이죠. 예, 7,650, 유튜브에 보여드릴까? 잠깐만. 그죠? 7,650원이잖아요. 그죠? 예, 7,650원이에요. 매수 위치. 근데 이분은 조금 더 비싸게 주고 샀죠. 그죠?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 이거 안 사잖아. 그지? 공개된 거. 안 사잖아. 그지? 예. 7,650원에 샀는데 비싸게 주고 샀다고요. 어쩔 수 없이 이거는. 그죠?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어느 상태에서는 정리를 해야 되는 게 있고, 어떤 상태는 정리를 하지 말고 가져가야 되는 게 있고, 이 계좌 상태에 따라 달라요. 이 밑에 거는 다시 말하지만 요 밑에 거는 요것만 매수된 거예요. 예, 아까 그 계좌도 마찬가지. 아까 그 계좌도 이건 본인이 갖고 있던 거고. 그래서 이 원금 회복 과정을 또 하나 지켜보게 되는데, 어제 한 건이 있는데 그분은 잠깐 부재중에 있어가지고 좀 방법이 없어서 매수를 했는데 지금 가운데 화면에 보시는 세종에 들어갔다가 문제가 됐었어요. 그런데 그분 같은 경우는 전일에 일봉전에 뭐냐면 신용을 최대한 사가지고 반대매매에 들어가게 만들어 버렸어요. 예? 뭐라고요? 주식을 최대한 사기 위해서, 예, 반대매매예요. 근데 만약에 반대매매 액수가 한 570만원 정도 되거든요. 570만원 정도. 만약에 갖고 있는 종목이 예를 들어 A라는 종목을 샀는데 570만원이 마이너스 반대매매예요. 그 이틀 뒤에 팔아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이분이 주식을 사서 사놓은 종목이 상승을 해서 570만원 이상의 수익을 냈다면 반대매매는 안 팔아도 되겠죠. 이 골 때리는 거예요, 진짜. 싫어요, 싫어요, 이건. 일부러 반대매매를 되게끔 마이너스 상태까지 매수를 강제적으로 시켜버렸어요. 강제적으로 시켰다. 그냥 안 돼요, 여러분들. 이 기술이야, 이것도. 마이너스 570만 원인데 얘를 갖다가 만약에 갖고 있는 종목이 급등을 해서 나가면 570만 원 이상 수익이 나면 반대매매를 안 팔아도 되잖아요. 그죠? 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오늘 한 3개의 사례를 보여드렸지만 주식이라는 게 무조건 종목만 잘 골라서 급등만 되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 얘기야. 어? 주식을 매수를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어떤 경우는 계좌를 털어야 되는 경우가 있고 어떤 경우는 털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 사람이 그 구분을 못 짓죠. 왜냐면 종목 이 전체 틀을 봐야 되니까. 예, 전체 틀을 봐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전체 틀을 봐야 돼요. 어쩔 수 없이. 그러면 뭐 계좌를 갖고 와서 뭐 뒤다볼 수도 없는 거고. 예, 이렇게 원격 시스템으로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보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뭐 참고할 사항은 아니지만 그래도 보시면 좀 뭔가 좀 여러분들이 아, 그 무조건 하는 게 아니구나. 이게 전략적으로 공략을 할 때는 종목수를 많이 안 건드려요. 하나, 두 개만 건드려요. 예, 두 개만 진행을 해요. 예, 리딩을. 그래서 이분은 벌써 3일 만에 이 계좌에 한해서 본전 다 찾은 거예요. 어쩌면 저쪽에 있는 계좌까지 본전을 찾은 거죠. 그죠? 무너진 6개의 계좌 중에서. 그지? 갖고 있던 상태 거는 원금 회복 다 한 거예요. 예, 저쪽 거 저기 팔아버린 것까지. 자동매매로 하시다가 갖고 있던 종목 그것까지 원금 회복이 다 된 상태예요, 지금. <clears throat> 이거는 게임 끝난 거예요, 이건. 예, 원금 회복 다 한 거예요, 3일 만에. 예, 운이 좋은 케이스고, 가벼웠으니까, 계좌가. 가볍잖아요. 이런 원금 회복을 무조건 종목만 갖고 가는 게 아니다. 계좌 전체를 살펴보고 손절을 해야 될지 아니면 가져가야 될지, 어느 거는 가져가, 상승한 거는 팔고 손실한 거 가져가고, 그게 아니고 내가 매수할 수 있는 액수가 이랬을 때는 더 들고 어떨 때는 주식수가 더 줄고를 판단을 해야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아마 이것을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자, 일단 여기까지는 마감할게요. 예, 또 길면 짜증나 여러분들도. 그지? 예. 자, 성공투자를 기원합니다.